앞판에 있는 다트는 조금 사이즈가 크죠. 앞판에 있는 다트, 앞판에 있는 다트분, 다트는 중심 쪽으로 이렇게 놓고 다트 끝점을 딱 잡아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으면 상관없는데 그려놓지 않았으면 다트 끝점을 향해서 종이 한 장 이렇게 놓으시고, 그럼 이제 직선이 되겠죠. 자, 여기서 꺼내서 묶지 않고 되돌아박기를 해주시겠습니다. 꺼내서 묶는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되돌아박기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으면 시접은 중심 쪽으로 보내주십니다. 이쪽도 마저 하시고요. 그 다음 뒷판에도 작지만 다트가 있습니다. 다트 끝 좀 잡으시고 살짝 되돌아박기. 여기도 중심 쪽으로 넘겨 놓으십니다. 있으나 마나 한 작은 다트인데 또 요게 한 줄 있어 줌으로 해서 옷이 뒷모양이 심심하지 않게 되겠습니다. 그럼 여기도 이제 뒷판에 있죠. 다트 두 개 다 해 놓으시고, 그 다음 안단이 있었습니다. 안단에 밑부분을 오버록을 해놔랬는데 오버록 그대로 두셔도 되고요. 오버록 그대로 둘라 하니까 안 이쁘다 생각하시는 분은 이렇게 접어서 늘어나지 않게끔 하는 게 관건입니다. 늘어나지 않게끔 살짝 밀어 넣어 준다는 느낌으로, 이게 곡선이니까 당기면 늘어나거든요. 뭐 안에 들어가는 거라서 크게 문제는 없지만 이왕이면 예쁘게 그대로 두셔도 됩니다. 자, 요렇게 오버록 쳐서 한 겹 안으로 넣으실 경우에는 시접 분량을 주고 재단을 해야 되고, 오버록을 그대로 둘 것이다 라고 하시는 분은 시접 분량 없이 그냥 1대1로 재단을 하시면 됩니다. 안단이 또 너무 짧아도 좀 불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앞판도 이렇게 해 놓으십니다. 이렇게 해 놓으시면 살짝 늘어났죠? 곡선을 재단하니까 이렇게 다시 요 다림질로 한번 예쁘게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.